자, 갑자기 단어라고 나오네. 그럼 글이라고 생각하세요. 소설이나 시. 자, 살아있는 어디에? 멜로디하고 음악하고 하나는 그림에. <laughs> 그럼 이 글이 음악에도 들어갔다는 거 아니야? 다시 말하면 음악이 글을 반영하고, 맞아? 그림이 글을 반영했다는 소리네. 이해되죠? 거꾸로 하시면 안 됩니다. 이해 잘 하시고. 소설하고 희극이 inspire, 그래, 글이 영감을 불어넣는데 음악가들하고 화가들한테. 그러니까 음악가가 그런 글의 소설의 내용을 집어넣었을 거고 화가도 소설의 내용을 집어넣었겠죠. 이해됐지? 예를 들어 얘 음악가냐 아니면 화가냐. 얘가 영감을 일단 받았대. 수동태. 읽고 나서 뭘? 셰익스피어의 희극인 Midsummer Night's of Dream, 한밤 여름 한밤중의 꿈, 뭐라고 그랬죠? 한여름 한여름밤의 꿈, 이 정도 합시다. 자, 몇 살에 그랬대? 열일곱 살에. 병렬. 여기서는 능동, 여긴 수동이지만 여기 능동. 얘가 작곡하기 시작했대. Began 다음에는 아이엔지도 맞죠? 자, 노래를 어떤 노래냐? 캡처하기 위해서. 매직 판타지라고 남아있지만 이건 뭐죠? 셰익스피어의 그 글의 내용이죠. 이해되지? 오케이. 그러니까 단어를 읽으시면 이해가 잘 안 될 거야. 셰익스피어의 imaginary 상상의 그 세상, 다시 말하면 한여름밤의 꿈, 이거의 내용을 갖다가 음악에 탁 집어넣었다는 거예요. 자, 그것이 그 음악이 됐습니다. 부분이 되었습니다. 그의 유명한 작품. 똑같네. 그지? 지금 위에 나온 그 플레이 희극이랑 똑같은 제목이잖아. 알겠죠? 그죠? 웨딩 마치가입니다. 하나입니다. 가장 잘 알려져 있는 piece, 작품이라고 할게요. Suite는 여기서는 모음 곡 정도로 해야겠습니다. 이게 음악가니까. 이해됐지? 그러면은 앨범 이름이 이거야. 알겠지? 그지? 그 앨범 이름에서 수록곡이 막 있을 거 아니야. 알겠죠? 그 수록곡 중에 요게 하나 있나 봐. 이해됐지? 오케이. 샤갈, known for 유명한, 뭐로 유명한, 사용으로, 얘는 이제 샤갈은 화가겠네, 그러면. 색이라고 돼 있습니다. 몽환적인이라고 써놨네. 아까 한여름밤의 꿈이니까. 얘가 또한 moved, 감동을 받았습니다. 영감을 받았다랑 똑같은 말이죠. 뭐에 의해서? 그 똑같은 희극, 셰익스피어의 희극, 그리고 여기선 또 능동이네? 근데 여기, 아유, 능동이 된다. 여기선 수동이네? 영감을 받은 거니까, 감동을 받은 거니까.
근데 여기서는 뭐지? 능동이네. 조심해. 그린 거죠? 오케이. 뭘 그렸지? 그림을 그렸습니다. 같은 타이틀입니다. 됐지? 자, 인물들, 그 그림에 나오는, 뭐 사람을 좀 인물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지만, 인물로 해놨나? 안 했구나. 모습으로 해놨구나. 자, 이 그림 내용을 내가 모르니까. 자, recreate, 다시 만들었습니다. Dreamlike, 몽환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. 그 희극, 셰익스피어의 희극에. 이해됐죠? 여기 문장 넣기였고, 자, 비록 샤갈하고 멘델슨, 멘델스존 얘가 살았지만, 아, 일단 다른 시대에 살았네. 같은 시대는 아닙니다. 같은 제목을 쓰긴 했어요. 하지만 다른 시대에 산 거죠. 이렇지만 내용 반대되면서 그들 둘 다 translate, 뭔가 옮겨놨다. 이해됐지? 뭐를 셰익스피어의 그 희극에 있는 내용들, 뭐 말, 말이라고 하면 좀 이상하니까 이런 문장들, 글의 내용을 뭐로? 그들 자신의 예술적인 언어로. 한 사람은 음악으로, 한 사람은 그림으로. 이해됐지?